안녕하세요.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. 예, 오늘 하루 또 업무를 종료하고 오랜만에 예, 또 예, 업무 일지를 또 써, 업무 일지 영상을 또 올립니다. <laughs> 아, 일 끝나고 나서 피곤해갖고, 아, 그냥, 그냥 일 들어가고 일 들어가고 그러느라고, 예, 영상 일지를 못 찍었습니다. 웬만하면은 일 끝나고 이렇게, 예, 잠깐이라도 예, 영상 일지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사실상 저 일도 제대로 못 하는데, 어, 제가 일을 많이 하거나 이러면은 뭐, 어, 자랑 삼아 막 올리고 막 이럴 텐데, 아, 일도 제대로 못 하고, 예, 또 그래서 진짜 안 올리고 했었는데, 아까 또 영상 제가 또 실방을 하다가, 예, 다른 분들도 이렇게 올리라고 말씀하셔서, 예, 이렇게 또 올려봅니다. 오늘 제가 어제 한 저녁 한 일곱 시쯤에 나왔고요. 예, 일곱 시쯤에 나왔고 지금 이제 아홉 시가 다 돼가네요. 다 되어가고, 어, 제가 주행 거리는 삼백삼십오 점 팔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. 예, 주행 시간은 삼백삼십오 점 팔 킬로미터를 뛰고, 어, 주행 시간은 열세 시간 삼십팔 분, 예, 열세 시간 삼십팔 분을 주행을 했네요. 이게 근무를 하고, 예, 그 다음에 미타기 금액, 금액은 이십일만 천, 이십일만 원 찍었네요. 이십일만 원. 예, 많이 못했습니다. 예, 키로수에 비해서. 어, 의정부까지 갔다가 의정부에서 빈차로 돌아오고, 또 저기 어디냐, 어? 어디 갔었지? 삼 번 지나서 <laughs> 예, 거기 갔다가 거기서도 또 빈차로 오고, 아, 그래서 공차가 좀 많았어요. 어, 실질적 삼백삼십오 킬로미터인데 거의 한 백 킬로미터 정도가, 예, 공차로 그냥 돌아다니, 돌아다녔네요. 예, 얼마 찍지도 못하고, 예, 오늘 또 비가 많이 온다 그러는데 큰일 났습니다. 밤에 비가 많이 오면 일 못 하는데, 아, 지금 들어가서 또 몇 시간이나 자고 또 이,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아, 하여튼 뭐 웬만하면 좀 일찍 나오도록 노력을 할 것이고요.
오전 아홉 시입니다.
예, 또 얼른 들어가서 자야겠죠. 예, 지금 이제 오전에 일하시는 분들 있으면요, 빗길에 안전운전 하시고요.
아홉 시입니다.
어, 또 대박 나시는 하루가 되시길 빌겠습니다. 저 미카엘택시 미카엘, 에, 팔월 이십일 금요일 근무를 끝마치고 집에 들어갑니다. 이제 예, 여러분 안전운전 하십시오. 그 다음에 저, 예, 미카엘택시, 예, 구독과 좋아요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가-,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